아, 우리 팀 나눠서 배 만들기 할까?
아!
그러면 료미 집사팀, 멜로 또이팀 어때?
아, 나 크림이다. 아, 어떡해. 아니야!
그건 우리 아주 안정적이야.
아! 대포 쏜다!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사.
요미.
멜로우.
너입니다.
우와!
아.
자, 오늘은 배 만들기에 겨울이 왔습니다. 그래서 새로 업데이트된 게 있는데 우리 그 전에 각자 크리스마스 룩을 꾸몄잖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입은 거 한번 서로 평가해줘보자.
오케이.
아,
음.
내가 제일 예쁨.
좋습니다.
일박 료미부터 보여줘.
일.
료미.
네? 아, 왜 내가 첫 번째야? 뿅.
우와!
귀여워.
귀여워. 와, 산타야, 산타.
료미야 귀여워.
<laughs> 대체 안 되는 왜 낀 거예요?
안 돼.
료미 중이병 걸려서 맨날 안 껴.
멋있으려고. 깐지.
아, 맞네. 중이병이네.
너 머리에 귀멸의 칼날 시노부 나비 같아.
응?
아무도 모르죠?
제 거예요.
미안해요. 네.
아, 오타쿠.
<laughs> 타코, 타코.
푸딩 귀멸의 칼날 겁나 좋아하는데 오타쿠래. 다 말해? 다 말해?
제가 할까요?
오케이, 멜림 go go.
네.
뾰로롱.
예쁘다!
우와!
와,
아.
멜림!
선물 상자 같아요.
자.
아, 근데 진짜 멜림은 진짜 요정 같다.
맞아, 예쁘다.
저는 약간 선물 상자 컨셉으로.
어.
응, 진짜 선물 상자 같아.
예쁘죠?
쿠키 뭐야 이거 뺏어 먹고 싶네.
나.
자, 다음 차례 또이 갔다 오세요.
<laughs> 야!
간다.
하!
우와, 또이!
엄청 큰 루돌프가.
어?
도이님!
아!
바지가 없어요, 바지가!
바지 없다고?
바지가 없지 왜?
초록색 바지 안 보여?
어.
네.
네.
아, 나.
아, 너무 추우실 것 같은데?
<laughs> 나한테 보이는데, 아.
아, 또 이거 우리 청소년 관람가라고. 아니 전체 이용가라고.
아, 그거 내가 만들어 왔는데 이상하다.
위험해, 위험해.
원래 바지 입고 와야겠다.
아, 자, 드디어 대망의 집사 기대도 좋아. 나 준비했어.
와, 기대가.
빨간 내복.
두근두근.
자, 모두 눈 감아주세요.
뿅.
안녕!
어?
안녕!
와, 잠깐만!
와, 산타다, 산타!
뭐야?
뒤에 이거 푸딩이야. 이제 배 만들기 업데이트 보러 갈 건데, 자, 세 가지의 새로운 스테이지가 생겼는데 이건 나중에 항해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고, 숨겨진 선물 상자 네 가지가 새로 생겼어. 우리는 오늘 이 네 가지 선물 상자를 모두 찾아보도록 할 겁니다.
와후!
음. 오! 나 너무 거추장스러워 이거 썰매.
<laughs> 그니까, 바, 큐브도 아니고.
장난감 병정 촐랑촐랑 뛰는 거 봐.
우와, 너무 귀여워.
귀여워.
우리 일단 첫 번째 상자부터 구할 건데 이거 너무 쉬워.
네?
네?
상점에 보면은
네?
상점에.
이십 로벅짜리 보라 상자가 있지.
에?
네네.
이거 구입하면 됩니다.
오.
짠!
열어봐도 돼?
아니야, 이거 일월 사일에 열리도록 돼 있어.
어, 그러네요.
아,
음, 음.
어.
건,
다음 두 번째 선물 상자를 얻어볼 건데, 여기 보면은
네?
메뉴로 가서
윈터라고 적힌 육십 골드짜리 상자 있지.
어.
네.
네.
여기에서 랜덤적으로 나오니까 우리 있는 돈 전부 끌고 모아서 한번 구입해보자.
사보자.
저 백 개 삽니다. 오, 나왔다!
우와.
아, 이렇게 생긴 상자 나왔어요, 저.
저도 뿅!
저도. 응?
세 번째 선물 상자. 항해를 끝마쳐야 되거든. 최종 보물 상자 안에 들어있어.
응.
아, 우리 팀 나눠서 배 만들기 할까?
아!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집사형, 저랑 팀해요.
어?
저랑 팀해요.
<laughs> 멜님 저랑 가요.
<laughs>
좋아.
그러면 료미 집사팀, 멜로 또이팀 어때?
아, 나 크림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팀
와.
아, 좋았어. 그러면, 그러면
가라앉으면 어떻게 나 때문에.
괜찮아요.
그쪽에 만드시고요.
저는 더 쳐보거든요.
우린 이쪽에 만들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도희님 미안해.
<laughs> 괜찮아, 우리 계획을 짭시다.
료미야, 우리 컨셉 회의부터 하자.
저희 선물 상자 어때요, 선물 상자?
오, 괜찮은데?
그냥 최대한 튼튼한 튼튼하게.
튼튼하게?
튼튼하고 뭔가 좋아 보이는 거를 마구 때려 넣읍시다.
다 때려박아요, 그러면?
양말은 어때요?
료미는 어떤 색깔의 선물 상자가 좋아?
아, 헐.
저는 근본 역시 빨강색.
음. 빨간색? 어때?
네? 오, 좋은데요?
이쁘지? 저기요!
저희, 저희
진짜 허접하시네요.
아, 어쩌라고요!
죄송한데, <laughs> 저희 죄송한데 저희 망한 것 같거든요?
<laughs>
지금 우리는 시루떡 만들고 있지만, 잘하고.
시루떡?
시루떡이라뇨!
료미야, 된 거 같지?
어, 네네네.
진짜 이거는 미의 기준으로서는 꽝인데 살기 위해 지금 쌓는 것 같아. 멜림또이 둘의 작품 이름이 뭐야?
예.
<laughs> 자고 일어났을 때 크리스마스 양말에 선물 들어있잖아.
아우, 냄새나.
맞아.
어우.
그것처럼 우리가 지금 선물로 담겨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선물인 거예요.
나 이거 내가 신던 양말이야.
아니거든요.
아, 무좀.
웃기지 마세요. 저희 지금 밀폐된 공간 안에 있다고요.
아, 나 무좀 걸려.
여러분!
예.
우리 이제 각자의 팀의 자존심을 건 항해 대결을 할 거야.
네.
하나, 둘, 셋!
둘, 셋!
네.
가자!
출발!
가자! 빰빰 빠바밤 빰
그리고 아무 일도
대포 뭐야?
빠바밤 빰
일어나지
아니, 곰돌이
빠바바밤.
않았다.
가리잖아요, 곰.
와!
<laughs>
가자!
히어로!
아, 어떡해. 아니야!
이거 우리 아주 안정적이야.
아!
아, 공격하지
대포 쏜다!
<laughs>
마!
대포 뭐야!
우리도 공격할 수 있어.
포!
어, 잠깐만!
아야!
잠깐만! 잘못했어!
뭐 하는 거야?
잘못했어! 이거 어떻게 없애요?
안 돼! 아니, 저장 안 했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없애? 이거 다 어떻게 없애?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어떻게 없애요?
아니!
아니야!
없애?
풍선 켜, 풍선!
아니, 왜 그런 걸 쓰냐고!
집사님한테 단추 달라고 했지. 다시 가자.
아, 내가 감았어.
어쩔 수 없다.
감았어, 감았어, 내가. 우리 약간, 우리 좀 봐봐요, 집사님.
아니, 내가 보고 싶어도 이미 앞에 가서 볼 수가 없어요. 오, 이거
아, 이거.
아, 예쁘다.
새로운 맵이네.
어, 내 머리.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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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의자!
풍선 일어나.
살려줘! <laughs> 내 의자 없어졌어요.
와.
힘을 내!
야, 료미야, 머리 어디 갔어?
<laughs> 제 머리 없어졌어요.
대박이다, 우리.
방어장치 가동.
가동!
윙.
진짜.
우리 진짜 튼튼한데?
<laughs> 이미 녹았어야 될 거 아닌가요?
안 돼! 여기도 신맵인데? 여기 장난감 공장이네?
오, 뭐야, 뭐야.
어?
와, 이거 뭐야?
뭐야, 보인다!
어! 어!
어.
우리 왔어!
뭐가 보여요?
빵!
우리 지옥에 있어요, 집사님!
어, 집사님 우리 뒤에 있어요!
오, 진짜 뒤에 있다.
따라잡았다, 우리가.
뭐야.
아니, 이거 우리가 다 막고 있어, 앞에 있다고.
우리, 우리
우리 진짜 하나도 안 깎였어.
지금 너덜너덜한데?
<laughs> 너덜너덜해, 큰일 났어.
료미야! 오, 옷이 왜 이래?
네, 저 망토 없어졌어요. 망토 없어졌어요. 와, 이거 질 것 같아. 우리 곰돌이 없어졌어. 우리 부적.
맞아, 맞아.
집사님이 앞에 다 개박살 내는 거 우리가 먹으면 돼.
맞아요. <laughs> 우리 진짜 뒤에 숨어서 지나가면 돼요. 우리 완전
아,
오케이, 오케이.
안전하죠?
뒤에 숨어서 지나간다고요?
진짜 얍삽하다.
아싸, 우리 작전 먹혔다.
그니까, 얍삽하다.
지금 또이가 앞장서게 생겼는데?
와, 우리가
이제 속도도 못
맞아, 앞장서서.
이겼다!
따라오죠?
아니, 이거 이기는 게 아닐 건데?
우리가 이겼죠? 완승이죠? 어, 잠깐만! 나 떨어졌어!
우후.
나 떨어졌어!
잘가, 또이!
진짜?
아,
안녕!
어떡해!
안 돼!
안 돼! 내가, 내가 일단 여기 어떻게 있어볼게! 또이님, 나 어떡해! <laughs> 적으로 여기.
료미야, 우리가 걱정이 없는 게 밑에가 금이야, 금.
아, 저 금수저들 진짜.
금부심, 금부심.
그러니까 우리는 올 속기에 올라가요! 올라가!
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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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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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멜림 통과했다.
어, 잠깐만. 어, 나 올라왔어! 나 잡았어!
나, 거기 있어요! 거기!
아, 떨어졌어!
안 돼! 안 돼!
떨어졌어!
안 돼!
아!
야, 끼었어!
멈췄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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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어? 집사형 죽으니까 움직이는데?
어. <laughs> 이제 료미만 죽으면 되겠다.
끝에 다 와간다?
떨어질 때 죽어라!
화이팅!
애한테 죽어라가 뭐야, 애한테?
대머리 빡빡이다!
우와, 료미야!
와! 떨어져라!
아!
그렇지! <laughs> 와, 다시 기어 올라왔어.
우와! 우와!
와, 바퀴벌레 같다.
아니, 근데 료미님 옷까지 해진 거예요?
바퀴벌레! 어, 지금.
<laughs> 머리 벗겨진 거.
<laughs>
나는 옷도 찢긴 줄 알았어.
나도, 나도 처음에 그랬어. 우와! 이렇게 항해를 완료하면은 하늘색 상자를 주거든?
저, 저 꺼내볼게요.
또이 빼고 다 있어. 우리 사실 또이 오기 전에 미리 깨놨거든.
헐.
마지막 네 번째 상자가 있어. 이번에 크리스마스 인베이전이라고 새로 생겼어.
네.
자, 이걸 깨면은 골드 상자를 얻을 수 있어. 시작!
와, 이게 뭐예요?
이제 우리 적들의 공격을 막아야 되거든?
와, 나한테 와,
피해!
귀여워.
피해!
나한테 와.
저거 못 막아.
와!
엄폐물 뒤로 숨어야 돼.
오, 나 쐈어.
우리 사 분을 버티면 되거든? 톡!
되게 허접하다, 공격이.
아, 쌉 가능이죠.
쌉 가능일까? 아우! 됐다. 아우! 아!
오, 이거 진짜 난이도가 확 올라가네?
나, 나, 나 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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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피! 나 어떡해!
<laughs>
와!
료미 죽으면 안 돼?
아! 죽었다.
와!
아이, 나 죽었어.
아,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안 돼! 나 총이
어, 예?
총이 없어졌다고요?
없어졌어. 나 죽었어. 어, 집사님 거기서 뻐기세요.
나 여기서 뻐길게. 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어, 온다, 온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와, <laughs> 와,
아!
뭐야.
진짜 완전 개얄밉게 싸우네.
어, 이 초, 이 초, 이 초! 와!
아, 죽는다! <laughs> 깼어, 깼어, 깼어?
우와!
와!
일 초 남기고 깼어?
와, 루돌프 온다!
예.
오!
와!
어, 저거 받아야 해. 받으러 가야 해.
대박.
어, 터졌어.
와.
핵폭탄인데? <laughs>
이거 핵이야? 이거 핵이었어?
핵이, 핵이야, 핵.
이거 핵이었어?
<laughs>
어, 뭐야?
핵이잖아!
핵 터진다.
뭐야!
오? 여러분, 짠! 자, 이렇게 네 번째 선물 상자까지 얻었는데 사실은 엄청나게 쉽게 깨는 방법이 있어.
어, 뭐야, 나도 있네. 응? 어, 막아버려, 막아버려.
어, 막아버려. 이런 식으로 뻐기기만 하면 게임이 끝난다는 거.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상자 네 개를 모두 모아봤습니다.
오, 예쁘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 뿅, 집바.
아이고.
려바.
바이바이.
바이바이.
우와!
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